여자는 비료로 쓰려고 한 바구니 가득한 달걀 껍데기를 주워오다가 갑자기 그 안에서 삐약거리는 소리를 들었다. 이상한 마음에 껍데기들을 뒤적이던 그녀는 아직 깨지지 않은 달걀 하나를 발견했다. 호기심이 올라 그녀는 조심스레 껍질을 벗겼고 아직 다 자라지 못한 작은 생명이 그녀의 손바닥 위에 모습을 드러냈다. 부화 조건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았던 탓에 갓 태어난 병아리는 몹시 허약해 보였고 그녀는 할 수 없이 인큐베이터에 넣어 정성껏 돌봐야 했다. 며칠 동안 세심하게 보살핀 끝에 상태가 조금씩 안정되기 시작했지만 여전히 스스로 먹이를 먹지 못해 손으로 먹여야만 했다. 다행히도 그녀의 끈기 있는 보살핌 덕분에 병아리는 점점 기운을 되찾았고 스스로 먹이를 쪼아 먹기 시작했다. 배가 부르면 가장 좋아하는 것은 그녀의 품 안에 파고들어 편안하게 잠드는 일이었다. 그날 이후 병아리와 그녀 사이에는 깊은 신뢰가 자리 잡았다. 그녀가 어디를 가든 병아리는 꼭 뒤따라갔고 그녀가 일을 할 때면 옆에 조용히 엎드려 있거나 손바닥 위에서 몸을 동그랗게 말고 잠들기도 했다. 어느 날 병아리가 집에서 키우던 강아지와 놀다가 그만 몸 전체가 강아지 입속으로 쏙 들어가 버렸다. 강아지조차 놀라 얼어붙을 정도였다. 그녀는 깜짝 놀라 달려가 병아리를 꺼냈고 아슬아슬하면서도 우스운 그 장면에 온 가족이 한바탕 웃음을 터뜨렸다. 병아리는 활발할 뿐 아니라 영리하기까지 했다. 여자가 요가를 하면 다리를 뻗는 동작을 따라 하려는 듯 옆에서 흉내를 내곤 했고 그 모습은 웃음과 따뜻함을 동시에 안겨주었다. 세월이 흐르면서 병아리는 점점 성조로 자라 보들보들했던 노란 솜털을 벗고 더 선명하고 화려한 깃털을 갖게 되었다. 하지만 다 커서도 여전히 그녀 곁에 기대어 손길을 느끼며 조용히 시간을 보내는 것을 좋아했다. 뜻밖의 찾아온 이 작은 생명은 웃음을 가져다 주었을 뿐 아니라 평범한 가정에 부드럽고 따뜻한 온기를 더해주는 소중한 존재가 되었다.